자, 원앙전. <clears throat> 차가 나왔어요? 차가 왜 나왔을까? 차가 나와도 이거는 뭐 대차, 그쵸, 대차 정도인데, 대차하고 가죠. 자, 양득. 양득을 안 맞을 수 있는 방법은 없죠. 없어요. 양득은 확정이고요. 자, 이 자리 못 오게. 아, 결상으로 가려고. 결상으로 가려고 하네. 야, 결상해버리면은 완전히 안정적인 뭐가 돼버리는데. 자, 한 번 더 밀죠. 밀었을 때 잡으면은 포가 말을 잡아버리니까 조심해야 돼요. 아, 뭐야. 뭐야. 밀면. 아, 상을 잡으려고 하신 거구나. 상을 잡겠다. 아, 상을 잡겠다. 야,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야, 이거 차달라고 하면 수고하셨고요. 자, 원앙전이네요.
돌을 잘 안 여시네, 이분은. 자, 궁 내릴 수 없죠. 자, 상으로 병을 잡은 이상 차가 나와야죠. 차가 나와야 되는데 차가 안 나올 거면은 상으로 병을 잡으면 안 되지. 자, 잡고. 야, 근데 상을 너무 좀 가치 없게 죽인 거 아닌가요? 좀 너무 좀 가치가 없게 죽인 것 같은데. 자, 장군 부리면은 포로 맞고. 자, 이 자리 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오면은 마가 들어가서 사달라고 하죠. 자, 마장군을 부르고 차로 막았을 때 포가 말을 잡을 수도 있는데, 자, 그래도 마디 할게요. 차가 들어오면 마가 졸 잡고, 장군 부리면 차로 막고, 대차죠. 차가 차를 잡으면은 대차하고.
자, 포 달라고 하고. 자, 지금은 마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마가 나오면 차가 졸 잡고요. 잡고 가죠. 마가 빠지나? 마가 이렇게 올 수도 있었는데, 마가 이렇게 오면 저는 차가 그냥 포를 잡아보려고 했거든요. 자, 차가 포를 잡으면은 마로 잡겠죠. 장군 부리면은 궁을 비틀겠죠. 말을 잡고 마사포, 차 하나 주고 마사포. 그죠? 자, 포로 차 잡을 수 없으니까요. 장군. 자, 궁 내리면은 외통수고요. 발자리는 한 군데, 두 군데. 장군. 자, 궁이 돌아설 수 없죠. 차가 들어서면은 상이 들어갈 거고요. 장군 무리면은 어떻게 막으시려고? 궁 들어갈 수 없으니까 차로 막아야 되는데 잡죠. 수고하셨고요. 자, 원앙지연이네요. 자, 포가 쉬우니까 막아 나간 거죠. 자, 면포하고. 야, 뭐야. 야, 좀 신기하게 두시네요. 자, 병 잡으면은 면포 할게요.
포가 이렇게 와서 병 달라고 하겠다는 얘기 같죠? 자, 이런 중포로 갈 이유가 없잖아, 이러면. 자, 이 자리 아프니까 졸 당기겠죠. 자, 졸 달라고 하면. 일단 좋은 자리, 상대 우선. 자, 살을 넣으면은 또 포가 발자리가 없어지고. 차가 이렇게 가고 싶은데 이렇게 기마로 오는 수가 있어요. 기마로. <laughs> 왜 자꾸 이 자리에 오는 거예요? 뭐 여기는 상을 잡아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계속 포만 왔다 갔다 하시네. 한수심 해볼까? 한수심? 한수심 하면 이번에도 포가 왔다 갔다 하시나? 병을 밀까? 병을 밀면 잡겠죠. 잡았을 때 차가 빠지면 마달라고 하고 상 죽이고. 자, 잡고. 자, 이러면 상대만 괴로운 거예요. 상대분만 괴로운 거고, 이제는 이렇게 다시 또 병을 당겨서 마하고 차는 계속 묶여있죠. 그 원앙마 장기는요, 무조건 형태가 좋아야 돼요. 형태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형태만 좋으면은 중반 이후에 전투하기 정말 좋은 장기거든요. 초반에 형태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힘들죠. 자, 차가 가서 마달라고 하면 마가 죽으니까요. 기마로 나오든 해야죠.
대처하자고 하면 그냥 포가 말을 잡아버리면 돼요. 포로가 말을 잡고 차가 차를 잡으면은 마로 잡고. 자, 하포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자, 하포하라고 하고. 자, 포 넘어가면 병 밀죠. 자, 이것도 실수죠, 실수. 마로 잡을 게 아니고요. 상으로 잡아버리면 상이 돌 잡고 장군에 차가 죽으니까 돌이 병을 잡을 수가 없어요. 장군의 차가 죽죠. 잡으면은 마로 잡을 수 있구나. 그럼 잡을 필요 없잖아. 마로 잡을 수 있네요. 안 잡을게요, 그러면. 잡지 말죠. 자, 마차가 묶여 있으면 정말 괴로워요. 자, 면포로 오겠다, 뭐 그런 얘기 같아요. 자, 상으로 잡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안 잡으면 또 밀어요. 장군. 자, 양득 줄게요. 양득 주고 가죠. 자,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되는데. 잡으면 안 되잖아, 이거. 잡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꼬신 건데.